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시아에서 360개 가지고 한번 지금 중간 구간으로 접어드는데 요거 찬스입니다, 여러분들. 요거 바로 뭐 올인 베팅 쳐도 될 만큼 지금 페어도 나오지 않았고, 자, 원매에서 플레이어를 맞춰주지는 않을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저는 들어오자마자 한번 올인 베팅을 쳐봤습니다. 지금 빠져나갈 구멍이 없거든요. 거의 이런 찬스는 잘 오지 않습니다. 자, 여기가 원래 베팅 포인트가 됩니다, 여러분들. 자, 플레이어는 1이 되었거든요. 플레이어 페어를 주면 좋은데, 자, 뱅크 7이 되었습니다. 자, 플레이어 역시나 올려주기 힘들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가 바로 핫점은 아니고 싸우는 구간은 아니고 거의 베팅 포인트 중에서 90% 이상의 승률이 있는 그런 구간이 되겠습니다. 역시나 피사방은 새벽 시간이 제일 조용합니다. 그죠? 아침 시간이 제일 조용합니다. 자, 이 구간 저는 또다시 플레이어가 한번 짓눌렸기 때문에 플레이어와 플레이어 페어가 지금 살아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플레이어와 플레이어 페어의 비중을 두고 베팅을 해갑니다. 자, 플레이어 3이 되었고 뱅크는 2가 되었습니다. 자, 플레이어 2가 되었고, 자, 픽처를 줘야 되는데요. 다행히 페어가 나옵니다. 근데 이런 페어가 나오면 안 되죠. 하이에 6만원 밖에 베팅을 못했거든요. 자, 딜러가 박수를 치고 있는데 박수 칠 일이 아닙니다. 자, 금액은 여전히 400만원 밖에 안 됩니다. 그죠? 360개를 가지고 들어왔기 때문에. 자, 여전히 플레이어와 플레이어 페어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플레이어와 퍼펙트의 플레이어 페어와 퍼펙트의 비중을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자, 플레이어 여러분들, 자, 퍼펙트가 나와버렸어야 되는데, 그죠? 자, 터지면서 금액 한 번에 770만원으로 올랐습니다. 자, 플레이어와 플레이어 페어가 나오지 않았거든요. 자, 뱅크와 뱅크 페어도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죠? 자, 요렇게 돼버리면 여러분들 약 한 410만원이 올라왔기 때문에 사실상 게임을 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 600만원대가 돼버리면 게임을 중지를 하셔야 됩니다. 600만원대가 돼버리면 100에서 150이 빠지면은 그 다음부터 또 자제력을 잃고 쭉쭉 빠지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그만두셔야 되는 그런 연습도 하셔야 됩니다.
자, 플레이어 4가 되었고, 자, banker. 자, banker 9을 줘버리네요. 여러분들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gambler는 자제력을 잃으면 파염없이 낭떠러지로 떨어집니다. 자, banker와 banker pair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비율적으로 이렇게 베팅을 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사실 금액대가 여러분들 시드가 지금 700대가 올라와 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베팅을 하는 것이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시드가 약하면은 이렇게 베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하고 싶어도. 자, 또 이번에는 플레이어에 내추럴 9을 줘버리네요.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중반 부분 계속 라인이 틀어지기 때문에, 자, 지금 600대로 내려왔다. 그죠? 자, 게임을 더 이상 진행을 하면 안 됩니다. 이럴 때는. 그래서 마지막으로 게임을 진행을 하고, 저는 이미 수익률을 냈기 때문에 지금 이 라인 이 시간대가 아니라 좋은 시간대에 다시 보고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우리 동영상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오픈챗으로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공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만간에 스트리밍이나 팀보이스로 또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어 7이 되었고 뱅코가 되었습니다. 자, 플레이어, 자, 그대로 승리를 하면서 금액 620만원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여러분들.